방송대 이천십육 학년도 하계 계절 수업 신청이 시작됩니다. 하계 계절 수업은 이천십오 학년도 이 학기 개설 교과목 중에서 이수한 교과목 성적이 C 플러스 이하이거나 F학점 교과목에 대해서 재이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하계 계절 수업에서는 교양 과목 열네 과목, 전공 과목 마흔아홉 과목을 포함해 총 예순세 과목의 수업이 개설될 예정이며 기존 취득 성적이 C 플러스 이하인 학생이라면 누구나 계절 수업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수강 신청은 오월 구일부터 십육일까지 학교 홈페이지, 학사정보, 수강 신청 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학년도 제일 회 지역대학별 학생회 활동 우수 사례 발표 경진대회가 지난 사월 이십칠일 대학로 방송대 미디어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경진대회는 각 지역대학별 학생회 활동 노하우를 공유하고 활발한 학생회 활동을 독려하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경진대회는 경기지역대학 교육학과 학생회를 시작으로 서울지역대학 경영학과 학생회, 광주 전남지역대학 총학생회 등의 우수 사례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총 열다섯 개 학생회 팀이 참가했으며 방송대 학생처장과 교무과장을 비롯한 관계자가 심사에 참여했습니다. 이번 경진대회를 계기로 각 지역대학별 학생회 활동이 더 활성화되고 학우들을 위한 알찬 활동을 계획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기대합니다.
햇살이 눈부신 테라스에서 강상규 대전 충남지역 대학장과 학생들이 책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중앙도서관이 방송대 학생들을 초대해 문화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봄맞이 중앙도서관 오픈하우스 북토크 현장입니다. 중앙도서관은 봄날에 도서관에서 누리는 문화 향유라는 주제로 중간시험을 치른 학생들에게 학업에서 잠시 벗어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사월 이십구일 열린 오픈하우스 행사에는 골목길 해설사와 함께하는 대학로 뒷골목 탐방, 봄과 관련된 영화를 감상하는 시네마데이, 책 이야기를 주고받는 테라스에서의 북토크, 도서관 전자자료 이용 교육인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내 손안의 도서관과 소망트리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모두 이백여 명의 학생이 참석해 방송대 대학로 캠퍼스와 중앙도서관 곳곳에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을 보낸 한편 짧은 행사 시간을 아쉬워했습니다. 중앙도서관은 오는 시월 개최 예정인 북페스티벌에서 이날 인기 있었던 행사를 추가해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방송대 신문 이유리입니다.